뒤로 들어가 그러고 있다가
자, 설명은 이걸로 할게요. 맨 앞에 있는 페이지로. 자, 우리 모두는 뭘 가지고 있대요? 자, 인생에서 설정된 정해진 패턴을 갖고 있다. 자, 근데 이거 해석이 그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지 have 피피로 봐도 돼요. 그죠? 자, 우리 모두는 인생에서 그냥 패턴을 설정해 놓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자, 우리는 좋아하는데, 자, 이때 라벨이 동사로 쓰인 거죠. 자, 라벨 붙이는 게 뭐야? 이름표를 붙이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를 정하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우리 자신을, 자, 뭐로써 this or that 여기서 끊어야 되죠? 이것 또는 저것이라고 이렇게 이름 붙이는 걸 좋아해. 자, 나, 우리 자신이니까 뭐야? 나는 뭐 착한 사람, 준하는 못된 사람, 뭐 이렇게 이름 정하는 거를. 자, 그리고 자, 여기서 그리고 나왔잖아. 그쵸? 그러면 이 are가 뭐랑 병렬이에요?
We are.
그래, we are지. 그러니까 얘가 동사 원, 얘가 동사 투로 연결되는 거죠? 어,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우리 스스로를 이름 붙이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be proud of죠? 자, 우리는 quite 알죠? 꽤. 자, 매우 자랑스러워한데 뭐를? 우리의 의견과 우리의 믿음을. 그지? 그러니까 우리 생각, 자신만의 생각이 있다는 거야. 여기까지. 똑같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모두는 그래서, 자, 그게 여기 for example은 없지만 예를 들어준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이름 붙이는 거 좋아하고 뭐 우리의 믿음이나 의견을 좋아하게 자랑스러워하는 게 무슨 말이냐? 자, 예를 들면 우리 모두는 자, 특정한 신문을 읽는 걸 좋아해. 그죠? 자, 특정한 신문. 자, 우리 조중동 이런 말 들어봤어요? 조중동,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자, 이게 뭐예요? 보수 매체죠. 보수. 자, 지금 이게 보수는 원래 좋은 말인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게 약간 또라이가 된 거지. 꼴통 보수 이렇게. 그 다음에 뭐 한겨레 같은 게 이제 진보죠. 그죠? 그러니까 자, 읽는 특정한 신문을 읽는 거. 그게 의견이잖아. 그지? 나도 그런 의견을 갖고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같은 sort는 여기서 kind의 의미지. 같은 종류의 티비 프로그램이나 영화를 본다. 선생님은 저건 싫어해요. 그 뭐지? 판타지물. 그래서 막 해리포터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선생님은 진짜 이 현실에서 있을 것 같은 영화, 그런 스토리를 좋아하는 거야. 알지? 뭐 꼬장꼬장한 아저씨처럼. 그 다음에 같은 종류의 어디를 간다? 샵, 가게를 간다. 그지? Every time, 매번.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예를 들는 거 뭐예요? 여기도 있지만 매번 하는 거 한다 이거야. 특정한 어떤 캐릭터가 있다, 패턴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음식을 먹어. 어떤 음식? 여기 관계대명사지? 자, 이게 동사예요. shoot. shoot가 동사의 뜻이 뭐야?
맞다.
맞다, 알맞다 이거죠. 우리한테 맞는 음식을 먹는다. 자, 그리고 뭐 한다? 같은 종류의, 같은 유형의 옷을 입는다. 그죠? 자, 지금 여기도 굳이 하기 좀 번거롭지만 병렬이죠. Read, 콤마, watch, 콤마 go, 콤마 eat, and where 이렇게 알지? 좀 이렇게 별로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게 병렬되는 거니까 한번 보세요. 자, and all this is fine. 그리고 모든 이런 것들은 괜찮아. 어? 뭐 좋아. 이런 거 상관없어. 이런 말이죠. 자, 근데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건 그 다음에 나오겠지. But. 그치?
쌤, 이거 we all like 다음에 to read예요?
어.
아니면 병렬이에요? 그냥 read.
We all like. 아, 여기 다 저거죠. To read, to watch, to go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어. 티비 보는 걸 좋아하고 이렇게 가는 걸 좋아하고 이렇게 되니까. 그치? 됐어요? 자, 그 다음 but 그러나. 자, 그러나 만약 우리가 우리 자신을 cut off 뭐예요? 자르다. 그죠? 막다라고 하면 되겠죠, 여기서. 자, 뭐로부터 막는 거야? All other possibility. 자, 모든 다른 가능성으로부터. 다른 가능성이 뭐야? 다른 신문도 좀 보고, 다른 영화도 보고. 자, 이런 거로부터 우리 스스로가 cut off 해버리면, 잘라버리면, 막아버리면, 자, 이때 cut off도 여기다 쳐보나 check it out 하나만 적어놓으세요. Check it out. Check it out 뭐, 내용 뭐야? 뭐는 안 된다. Check out it은 안 된다. 그죠? 어, check it out만 적어놓으면. 자, ourselves도 명, 명사야, 대명사야? Ourselves 명사예요, 대명사예요? Ourselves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 문법적으로? 재귀? 대명사, 대명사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cut off ourselves는 안 되는 거지. 대명사니까. 그죠? Check it out 하나만 적어놔. 이어 동사. Check it out 어떤 내용인지 알죠? Check out it 이렇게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거죠. 대명사일 때 요 가운데만 들어가는 거야. 이어 동사. 자, 우리가 근데 다른 가능성을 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막아버리면, 자, 우리는 자, be동사예요. 자, boring 해주고 rigid, rigid 뭐예요? 완고한. 자, 완고하다는 게 뭐야? 좋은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 뭐야? 고집스러운 거지? 고집스럽게 한 가지만 한 거지, 그지? 자, 완전히 고집스러운 게 완고한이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hardened, harden이에요, harden. 그럼 힘들게 하는 거잖아. 근데 ed가 붙었으니까 피피죠? be 피피죠? 뭐가 되는 거야? 그래. 아, 아 여기서 sorry sorry. Hard는 힘든 게 아니라 단단하다. 그지? 단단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경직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그지? 자, 근데 여기서 하나만 저거 체크해 주세요. 자, 원래 나 뭐가 나 저거 좀 지루해 하면은 I'm boring이에요?
뭐였어요?
I'm bored지, 그지? 내가 지루하다고 느낀다, 이거는, 그지? 자, 근데 여기서는 boring을 썼어요. 그 의미는 뭐야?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하는 거야? 지루하게 하는 거야, 짜증나게. 그지? 야, 저기 뭐야? 뭐지? 마블 거? 아이언맨, 그죠? 아이언맨 보러 가자 했더니 싫어, 나 로맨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음, 짜증나게 만드는 거잖아, 그 사람이. 그러니까 여기 뭐 쓴 거예요? boring. 이거 헷갈리지 않게 알지? 간단한 거지만, 그러니까 bored를 여기서 안 쓴 이유가 뭐예요? 이 사람이 지루해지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 거야. 알지? 한 가지만 고집하니까. 됐죠? 자, 그래서 그 결과 likely to, 여기도 뭐랑 연결되는 거야? be likely to죠. be likely to 뭐예요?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기 쉽다. 그래서 여기 become likely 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get knocked about a bit. 자, knock about이 뭐 숙어던데 뭐예요? 몰라? 선생님, 선생님 안 떠올라서 물어보는 거야?
어,
뭐야, 찾아봐.
단어장 있잖아, 단어장.
바로 뒷장에 있잖아. 바로 뒷장에. 자, 여기서도 뭐예요? 약간. 자, 이것도 근데 어쨌든 뭐야? be 피피라고. 이때도 get은 be동사의 개념이죠? 자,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는 약간 어떻게 되는 거야? 뒤에 뭐라고 돼 있어요?
아,
어, 지치게 된다. 뭐 tired의 의미로 쓰였나 보네. 그지? 어. 자, 그래서 여기 숙어 뭐예요? C, A, as, B죠? A를 B로서 봐야 돼. 자, 이 글은 주장하는 문장 찾는 거죠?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수능식으로 문제를 풀 때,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건 뭐야? have to잖아. 해야 한다, must, should. 이게 주장하는 거겠지. 그지? 아. 자, 요거 고이 거라서 have to가 나온 거지만 고삼 거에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안 나오니까 고삼 게 조금 더 어려운 거야. 근데 만약에 고삼 거에도 have to나 must나 should 이런 게 나오면 뭐예요? 크게 주장하는 바지 뭐. 그죠? 어, 그런 거니까 힌트가 될 수 있죠? 자, 우리는 그래서 인생을 뭐로써? 일련의 adventure, 모험으로서 바라봐야만 한다. have to예요. 해석해야 돼요. must 뭐뭐 해야 한다. 자, 각각의 모험은, 자, each니까 무슨 취급?
단수.
여기도 s 안 붙이고 얘도 is가 되는 거지, 그지? 꾸며주는 명사도 복수 취급하면 안 돼요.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자, 각각의 모험은 뭐래? chance. 기회야. 어떤 기회?
재밌을 기회. 또 어떤 기회? 무언가를 배울 기회. 또 어떤 기회? 세상을 탐험할 기회. 또 어떤 기회? expand. A면 뭐예요? 확장시키다, 넓히다죠? 자, 뭐 할 기회? 너의 서클, 너의 원을, 그러니까 너의 범위죠? 어떤 범위? 친구들의 범위를. 그리고 경험의 범위를. 그죠? 자, and broaden. 자, 그리고 뭐를 또? 너의 지평선을. 자, 지평선이라는 게 뭐야? 시야를 말하는 거지. 그치? 어, 시야를 넓히기. 자, 지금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밑줄 친 부분이 다 to부정사, to부정사, to부정사에서 저 chance를 꾸며주는 거지. 알겠지? 어, 병렬이에요. 자, shut down 뭐예요? 닫아버리는 거지. 막아, 막다야, 막다야. 자, shutting down to adventure. 자, 모험을 막는 것은, 자, 동명사 주어니까 여기 뭐 왔어요? means. 그죠? 단수 취급. 정확히 that 이하야. 자, 이 that은 무슨 that? 접속사 that이에요. 자, 이거는 강조하기 위해서 한번 써준 것 뿐이야. 알겠지? 자, 뭐라는 거야? 정확히. You are shut down. 자, 이때는 뭐예요? be, 피피. Shut은 어떻게 돼? 변형이 shut, shut, shut. 그죠? 여기 피피죠, 피피. 자, 너가 막혀져, 막혀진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주장은 요 부분이지 뭐, 요 부분. 그죠? 십일 번. 자, constantly wearing mask. 자, 여기도. 자, 볼게요. 여기서 끊어야 돼. 자, S 붙었으니까 뭐예요? 수세기에 걸쳐. 수세기 동안이지? 자, 수세기 동안. 자, 다양한, 그러니까 많은 작가들과 thinker들, 뭐, 사색가들, 알지? 사색가들. 자, 여기 콤마, 콤마 사이에 뭐 들어간 거예요? ing. 이것도 뭐야? 분사 구문이지. 자, 여기도 어떻게 나올 수 있어? looking이냐, look to냐. 문법적으로는 그렇게 나올 수 있죠? 근데 이 사람들이 본 거야? 이 사람들이 봐진 거야? 본 거죠? 그러니까 looking의 능동의 형태로 되어야겠지. 자, 해석할 때는 계속적 용법으로 해도 되고 꾸며줘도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바라보는 이 사람들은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작가와 사색가들은 모모를 보면서 뭐뭐한다. 이렇게 해도 돼요. 알겠지? 자, 그럼 어쨌든 요 부분이 주어고 have been struck이 뭐예요? 동사죠. 자, 여기서 여기 시제 하나 신경 써야 되지.
자, have been 피피예요. 우선 이 형태, have been 피피 형태를 신경 써야 되지만, 자, 왜 시제라고 했어? have 피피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야? 과거부터 현재까지. 자, 힌트가 뭐예요? Over the centuries, 그지? 수세기에 걸쳐서 이거야. 수세기 동안이니까. 자, 이 struck은 뭐의 피피 형태예요? Strike, 치다. 알겠지? 치다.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수세기에 걸쳐서 다양한 작가와 사색가들은 자, 인간을 뭐로부터 보는 거예요? Outside perspective. 자, tive지만 이 명사예요. 관점이라는. 자, 외부의 관점으로부터, 그러니까 바깥 세상으로부터, 그러니까 바깥 세상으로 본다는 건 뭐야? 약간 그 외부에서 객관적으로 뭐 그런 개념이 되는 거지.
외부에서.
자, 외부에서 인간을 바라보면서 자, 뭐에 맞닥뜨려진 거예요. 자, 이거 의미적으로 뭐야? Be faced with예요. 뭐뭐에 직면하다. 뭐에 부닥친 거야? 뭐에 의해서? 자, theater 알죠? Theater 밑에 나오지만 극장이에요. 극장, 연극. 자, 어떤 연극적인 quality, 특성, 뭐에? 사회적인 인 삶에. 자, 그러니까 인간 삶에 어떤 연극적인 특성에 맞닥뜨려지게 되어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것을 표현하는 가장 유명한 인용구는 말은 이거야. 자, 여기도 ing가 뒤에서 꾸며주니까 여기 뭐 생각된 거예요? Which is 하면 되겠네. 그죠? 어. 자, 이것을, 이것이 뭐야? 이 연극적인 특성이라는 게 뭐냐? 연극적인 특성에 이렇게 맞닥뜨려진다는 게 뭐냐? 이거를 표현하는 가장 유명한 말이 come from 어디서부터 왔다. 어디서부터 온다 이거죠. 누구로부터? 셰익스피어. 그죠? 자, 이 사람이 뭐라고 했어? 자, 근데 이거 apostrophe s가 여기서는 소유격이 아니에요. 자, 이거 뭐예요? Is예요. Is. 알겠지? 자, 여기 선생님 여기다 동그라미 쳐놓은 사람은 소유격처럼 해석해서 그래. 자, 그럼 뭐야? All the world is a stage. 그지? 그럼 뭐예요? 모든 세상은 뭐다? 무대다. 어? 근데 여기서 all인데 왜 is예요? 자, 선생님이 그랬잖아. 자, 이거는 약간 왔다 갔다 하는데 all이 사람을 나타낼 때는 복수 취급을 해요. 근데 사물을 나타낼 때는 단수 취급을 해요. 알겠지? 어, 이 기본적으로는 이래. 근데 왔다 갔다 하기도 해. 그러니까 저런 거는 이렇게 문법 문제로 나오긴 좀 힘들다 이거지. 알겠지? All the world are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원래는. 자, 그래서 모든 세상이 뭐다? 무대다. 그리고 all the men and women. 돌려야 되네.
자, 근데 여기 생략돼 있는 거 한번 적어두세요. 자, 모든 세상은 무대고 모든 남자와 여자들은 merely player. merely는 only지? 단지 뭐다. 여기서 플레이어들은 뭐예요? actor 말하는 거지? 배우들이다. 자, 여기도 뭐가 없는 거야 지금? 뭐가 없어요? 동사가 없잖아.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G I
are 생략된 거죠. are. 그지? 어. 앞에랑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그냥 생략해 놓은 거예요. 반복돼가지고. 자, men, women이니까. 자, they have their exit and their entrance. 이거 우리 저거 있었잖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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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게 뭐지?
Exit.
Exit, exit. 따, 따, 따. 그지? 자, 그래서 뭐예요? 그들은, 이 사람들이지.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뭐야? 출구와 그들의 입구를 갖고 있다. 연극에서 들어와서 나가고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one man in his time. 자, 이때 in his time은 그의 인생에서 그냥 하면 돼. 그의 평생에, 그의 인생에서 어떤 한 남자는, 자, man이 좋아요. A하고 E 알죠? 이런 거. 어, 어.
네.
자, 남자는 plays many part. 많은 부분을 연기한대. 많은 역할을 한다 이거지. 자, 만약 그 연극과 배우들이 자, were traditionally represent. 자, represent가 뭐예요?
보여주다.
그래, 보여주다, 뭐 나타내다, 뭐 이런 거예요. 대표하다라는 뜻도 있죠. 대표하다. 그래서 representative 하면은 얘도 tive로 끝났지만 명사예요. 대표자. 알지? 자, 뭐야? 전통적으로 be 피피잖아. 그럼 어떻게 돼? 자, 만약 이런 사람, 뭐 이런 연극이나 배우들이 전통적으로 표현되면 뭐에 의해서? 마스크의 이미지로. 자, 우리 연극이라는 거니까 마스크의 이미지로 표현되는 게 뭐예요? 자, 그지, 뭐 가면.
강.
그러니까 뭐야? 그 배우가 진짜 가면을 쓸 수도 있죠? 뭐 돼지, 돼지 뭐 돼지의 의인화해서 돼지 연기를 하면은 가면을 써야 될 거 아니야. 돼지 가면. 아니면 내가 의사를 의사 연기를 하면은 또 의사의 복장을 해야 되고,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자, 여기서 마스크를 낀다는 게 뭐야? 역할을 한다는 거야, 역할. 그지? 자, 마스크의 이미지에 의해 전통적으로 표현을 된다고 하면, 자, writer, 작가들, such as죠? 예를 들면 누구 같은? 셰익스피어 같은. 여기서 주어는 작가들이니까 여기 are 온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은, 자, imply. 원래 뭐, 하, 그, 뭐지? 어떤 뜻을 내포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that 이하를 의미하고 있는 거야. 이런 의미예요. 그치? 자, that 이하 봅시다. 이거 접속사겠네. 자, 우리 모두가 뭐다? 지속적으로 wearing mask. 마스크를 끼고 있다라는 거야. 자, 여기서 우리도 우리도 마스크를 끼고 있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도 하나의 연기를 하고 있다. 그런 말이지. 그지? 연기를 하고 있다. 인생에서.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나 여기에 for example을 넣을 수가 있어요. 구체적인 예시들을 넣은 거니까 이 연기를 한다는 게 뭔지 알겠지? 어, 접속사 넣을 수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주고 for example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이제 봅시다. 자, 어떤 사람들은, 자, 이거 보세요. better actor예요. 자, 이때 better는 뭐야? 얘를 꾸며줘야지. good의 비교급이지. good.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어떤 사람들은 더 좋은 배우야. 누구보다? 다른 사람보다. 한마디로 연기를 잘한다는 거야. 연기를 잘한다는 게 뭐야? 여기 이건 연기를 연기는 여기서 비유적인 표현이잖아. 그럼 뭐예요? 인생을 잘 살아간다 이거지. 그치? 연기를 잘 한다. 자, 자기 유형대로. 근데 evil, evil 뭐예요? 악, 사악한, 사악한 유형, such as 예를 들면 라고 같은, 이 라고가 뭐 이렇게 인물인가 봐. 어디에서? 연극 오셀로에서. 그지? 오셀로에서 라고 같은 그 사악한 유형들은 자, be able to conceal 숨기다 그들의 hostile intention, hostile 적대적인, 알지? 자, 적대적인 의도를 숨길 수 있대. 어디에? Behind the friendly smile. 그 친근한 미소 뒤에.
친근한
알지? 자, 예를 들어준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거예요. 또 다른 사람들은 act 연기할 수 있대. 행동할 수 있대. 자, with 추상명사죠? 그럼 얘도 뭐랑 똑같은 거야? 적어놔. with 추상명사. 밑에다 적어놓으세요. 그럼 뭔지 알잖아. 자, with 추상명사는 뭐라고 했지?
부사.
부사. 그래서 with ease 하면 뭐예요? easily잖아. 그지? 그러니까 더 자신감을 가지고라고 해석해도 돼요. 여기. 더 자신감 있게 그리고 더 허세 쩔게 행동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럼 해봅시다. 자, 더 자신감 있게 자신감을 가지고 그리고 더 많은 허세를 가지고 행동할 수 있대. 또 어떤 애들은? 자, 걔네들이 보통 뭐가 된대요?
리더.
리더들이 된다. 알지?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도 허세 떨고 자신감, 허세까지는 아니지만 자신감을 가져야 돼. 선생님이 지금 우리는 수능의 포인트를 안 맞추는 건 아니지만, 자, 수능을 풀 때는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하는 게 뭐야? 내가 똑똑하다라는 생각으로 풀어야 돼. 어? 이래 이래 이래가지고 답 이거네! 이런 식으로. 알지? 어, 뭐, 다 모든 과목이 국어나 이런 부분들도 내가 이거 왜 못 풀어?
빨리빨리
공부했는데 왜 못 풀어? 이런 마음으로 공부해야 돼요. 풀 때. 난 안 돼. 어, 어려워. 수학, 난 수, 수학 병신이야. 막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더군다나 영어는 많이 보면 돼요. 진짜. 이해 안 되면 외워! 외우면 돼요. 많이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또, 또 하나 예를 또 들어준 거죠. 사람들인데 또 어떤 사람들이야? Excellent acting skill. 자, 결론 내린 거네요. 그죠? 어, 그러니까 여기는 결론 내린 거 뭐, thus나 뭐 in other words 이런 거 낼 수 있겠네. 그치? 접속사 문제를 굳이 낸다면 아까 for example이랑 이런 거 낼 수 있잖아. 그치? 어, 이런 것도 한 번씩 생각하는 거야. 자, 사람들 그래서 뭐예요? 훌륭한 acting skill, 훌륭한 연기 기술을 가진 사람들은 자, 뭐예요? Navigate가 뭐야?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안내.
원래 항해하다 이런 뜻이지. 그치? 안내하다는 뜻도 있죠. 자, 우리의 이때 컴플렉스는 뜻이 뭐야? 복잡한 사회 환경을 잘 나아갈 수 있는 거지. 헤쳐나가서 항해하다의 뜻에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는 안내하다보다. 알겠지? 자, navigate가 왜 내비게이션이야? 원래 옛날에는 뭐밖에 없었어요.
사람.
배, 배. 배 타고 다녔잖아. 그지? 멀리 가거나 이럴 때. 그지? 그래서 그때는 뭘 봐요? 뭐?
너무
지금처럼 저거 있어? 지피에스 있어, 지금? 옛날에 뭐 봐?
지도.
별자리.
별자.
바다에 지도가 어딨어요? 다 바다밖에 없는데. 별자리 보고 방향하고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navigate가 그런 뜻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더 잘. 자, 이때 better는 뭐의 비교급이야? Well이죠. 아까는 good의 비교급이었고. 자, 그리고 또 뭐 한다? Get ahead. 나아갈 수 있다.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거지. 자, 맞는 말이에요. 선생님도 이거 근데 철학적인 질문이에요. 답도 한번 보세요. 다 뭐야?
시켰어.
자, 오 번이죠. Adjust가 뜻이 뭐지? 조절하다. 자, 우리의 행동을 조절한대요. 맞춘대요. 어디에 근거해서? 사회적 맥락. 주어진 사회적 맥락에서. 선생님이 그랬지만 이렇게 영어로 돼 있는 보기가 있는 거는 이 영어 꼭 외운다고 생각해야 돼. 그대로 나올 수도 있어, 진짜로. 알겠지?
음.
아, 힘들어.
<laughs> 아, 이십 분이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다.